자, 들어갑니다.
수야, 너가 준 거야, 그거.
하나, 둘, 셋.
이건 양면이에요.
헐.
이건 양면이에요.
어머, 이쁘잖아. 그렇지만 난 이거.
이거 아웃.
하나,
둘, 셋.
미친, 이거 어떻게 골라? 너무 귀여운데, 둘 다? 이거.
아웃.
아,
매직 스토리 좀 쩔긴 해.
그렇긴 해.
맞아, 인정.
나도 인정.
아웃.
아웃.
이거 어떻게 골라? 어떻게 골라? 예쁘잖아, 둘 다.
어.
내가 싫어하는 헤어스타일 있어.
나 이거. 아, 헐. 나 이거.
오케이. 와, 이거 지성이야?
포카 비싼 것 좀 살걸.
아,
지성이
<laughs>
미쳤다.
아닌 것 같아.
아, 미친, 미친.
진짜 잘 나왔다.
어떡해? 나 이거.
오케이.
아, 이건 바로 고를 수 있어, 이거.
진짜?
응.
오.
나? 이거.
둘, 셋. 이거 너무 귀엽다.
그니까, 이거.
셋.
어? 이건 좀 고민된다.
이게 너무 섹시해.
그니까.
나는 아니야, 지성이의 매력은 섹시가 아니야.
왜?
언니, 우리도 섹시해.
아니야, 지성이는 큐티로 가야 돼. 묘가 가야 된다고.
아니야.
아니야, 근데 귀여운 사진 너무 많이 골랐어, 이거 골래.
묘. 아, 오케이.
오케이. 둘, 셋.
아, 미친. 이거 이거지. <laughs>
<laughs>
이거지, 얘.
이거지?
하나, 둘, 셋.
뭐야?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그니까, 이거지.
얘.
얘.
쎄, 이거 어떻게 골라.
티 섹시냐.
아니, 나 이거 간다. 난 변태니까.
그치, 그치. 아, 변태니까.
파워 큐티냐.
헐. 미친. 이건 같이 골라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둘이 너무 귀여운데?
이제 거의 사실상 결승 아니야?
그니까.
아, 젖은 머리 고르겠습니다.
셋.
아, 귀엽다. 나 이거.
둘, 셋.
얼빡.
하나, 둘, 셋.
가보자고. 이거, 이 사진 너무 예뻐. 이거, 아, 변태니까.
아, 근데 걸리적거려.
이 지성이가 너무 잘생겼어. 이걸로.
상큼해.
나 이거.
응. 셋.
아, 얼빡이 그래도 더.
둘, 셋.
나 이거.
헐.
셋.
아, 이건 이거지.
셋.
나 이거.
하나, 둘, 셋.
둘 다 귀여워. 나 이거.
오케이. 둘, 셋.
빨강이들이다.
미쳤네, 이거. 이거 너무 귀여워.
그치? 셋.
나 이거.
그래.
어?
어?
이건 이거.
어?
이거지. 둘, 셋.
아! 못 고르겠어. 이렇게 반대.
몰라.
이제 준결승.
어머.
채찍을 흔들으며.
어머. 아, 이거.
정반대.
오!
오!
이거.
오.
결승.
마지막 결승.
그녀의 선택은?
이건 고를 필요가 없어요. 이거예요. <laughs>
오. 예, 우승 포카는 이걸로. 예. 오케이.
이거 보기가 힘들어. <laughs> 짠!
셋.
보기가 어려워.
아, 미친 둘 다 하트하트. <laughs> 어.
잘 안 보여.
이거 슬리브를 뺀 다음에 낼까?
시안성이 안 좋음.
아니 근데 언니 이게 정면에서 보면 진짜 하트밖에 안 보여. 이게 측면에선 잘 보이는데.
아, 그래? 옆으로 봐. 이렇게 봐. 어.
슬리브 잠깐 빼자.
나 이거.
어?
나 이거.
내가 이겼다.
아닌데?
내가 이겼어. 내가 이겼어.
나 이거.
헐.
그래.
야.
아니라고.
왜?
셋.
아, 졌다.
후라이드 치킨? 아, 이거지.
그니까.
가세요.
너 지금 너한테 가까운 것만 고르는 거 아니야? 제가 이겼어요.
아, 이거지.
승입니다.
<laughs>
왜?
또 제가 이겼어요.
솔직히 예쁜데? 아, 오케이.
아, 이건 진짜 이거다.
포카마켓 슬리브 너무한 거 아니냐고. <laughs> 아닌데요?
이것도 내가 이겼어. 아니야, 이건 이거지.
이거지.
그니까.
왜?
이거지.
아, 당연하지.
시그 용복이를 지금 버린다고?
언니 얘가 너무 예쁘다. 얘는 그냥, 아, 졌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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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그쵸.
나 1. 아, 졌다.
이거.
어?
어?
아.
어, 이거.
아, 역시.
아기 원숭이 잘 가고. <laughs>
얘 어?
이거.
어?
왜지?
왜?
이것도 괜찮아.
아, 이게 예쁜 것 같아.
맞지? 시그가 이쁘다.
아하. 어, 이거 내가 이겼다.
아우씨, 이거지.
내가 이겼다. 아. 아니, 용복이로 대결 중이야.
아, 이거지.
약간 용복이랑 이완 카드 하고 있어.
우리 집 유일한 카드야. <laughs> 이거 재승, 어?
어, 이거지
이거지.
아.
얘.
이거지. 이거.
뭐?
와, 진짜?
진짜? 왜? 셋.
아, 아니, 세잖아. <laughs> 아니.
하나, 둘, 셋.
저 아직 좀 가벼워요.
완자님이지 얘.
언니, 얘는 공자야, 비공자야.
이거지.
완자님이지 얘.
아, 이거지, 얘.
아, 이거지. 이거지.
이건 내 승이다.
아닌데?
아니야.
아, 이거.
헐.
그래. 누가 봐도.
응, 이겼어.
이거지.
왜?
귀엽잖아.
맞아.
와.
와.
큐티 섹시로 갑시다.
나 너무 어려워.
섹시 섹시.
섹시.
야, 딸배 생각했.
섹시 섹시.
아, 이거지.
어?
아,
어, 이거지.
그래.
나 이거 내 최애북한데.
셋.
와, 둘이 진짜 비싸다. 나 스콜랜드.
어. <gasps> 이 앙큰 박스가 벌써 떨어진다고?
아, 난 이게 좋아.
어?
어?
네?
난 무표정 좋아해.
이게 떨어졌다고?
다 제 카드로 가겠네요.
용복이는 다 예뻐서 어쩔 수 없어.
솔직히 왕자님이지.
이거는 뭔 소리야?
이거 너무 어려.
완전
성숙한 왕자님.
꽃이 있잖아.
어쩌라고.
백설공주.
신데렐라.
백설공주.
아, 야.
백설공주.
<laughs> 응, 내가 이겼어.
아이씨, 졌다.
와, 근데 이거 좀 어렵다.
예?
에?
귀여운 게 좋아.
아, 미친 거 아니야?
이게 떨어졌어. 이게 떨어졌어.
어이없어.
어서 러브 펀치 어떡해. 답이 정해져 있는 거 아니냐고요.
나 이거.
셋.
와!
아. 어?
진짜 어렵다.
예?
진짜?
어! 이게 그렇게?
이쁜 거 다 떨어지고.
나 이거.
진짜 떨어졌어, 지금.
그니까, 야, 골라.
몰라, 결승의 라플.
나 여기선 쉬워. 나 이거.
본보기의 우승은 이거.
너무 귀여워.
이게 알라딘이지?
어.
야, 이게.
자, 하나, 둘, 셋.
오케이.
시작부터 좀 센 걸로 간다.
<laughs> 유리아 카드야 뭐.
전 이거요.
아, 뭐야, 비슷하다?
이거 바로 고르지.
와, 오늘 빠르네.
아, 졌다. 이건 좀 셀걸?
아, 이거는 좀 세다.
이건 좀 셀걸?
이건 좀 세다.
이거 무슨 꽃남이야?
아, 근데 이 퍼퓸의 눈가리가 너무 압도적이야.
<laughs> 눈깔이.
나?
아, 이건 이거지.
아, 꽃남 졌어.
아, 이거지, 얘.
아,
미안합니다.
셋?
아, 근데 나 이거 좋아해.
아, 미친. 내 희망이 사라졌어.
이거 좋아해. 어. 아, 이것도 좀.
양면이야 이거 그리고.
아, 그래?
그래? 아, 이거다.
어, 이게 낫다.
야, 이거다. <laughs> 고민했었는데 이거다.
어, 나 이거 갖고 싶.
근데 이거 좀 쩐다. 이건 좀, 와.
내 히든 카드다.
아, 이거다.
셋.
아, 이거지, 얘.
헐.
그지?
셋. 꽃남. 너로 정했다.
아, 이거지, 얘.
아씨. 하나, 둘, 셋. 광기.
아, 이거지, 얘.
존나 빨라. <laughs>
하나, 둘, 셋. 섹시.
아, 이건 좀.
와, 큐티 대 섹시다.
아, 이건 좀.
이거 그거 아니야? 진짜 눈랑 이거랑 자기야. 이거 아니야? 연하랑 연상이잖아.
나는 누나로 가겠습니다.
헐, 밑에. 연하 갑니다. 이건 진짜 연하. 이거는 약간 연상인 척하는 연하.
저는 큐티 파티한 게 좋아요.
오?
아, 감기지, 얘.
오케이. 하나, 둘, 셋.
아, 이거 좀 박빙인데? 이거 약간 결승전인데? 스틱으로 가겠습니다.
오.
마지막, 이거는.
자, 갑니다.
아, 세 개 같이 가는 거야?
두두둔.
웬일.
안 보여, 안 보여.
아. 두두둔.
일단은 1차 탈락이고요.
야, 부전승 그냥 바로 나가리네.
그러니까.
이거 너무, 이거 약간 뭔가 이제.
강아지와 광기 강아지.
<laughs>
Cute 강아지와 광기가.
아기 개와 광견. 아, 근데 나 이 퍼핀 눈가리가 너무 치명적이야.
신기하다. 나는 그 모자, 그 강아지 비니 그게 이길 줄 알았어.
아니야, 이거 최종 우승.